독립유공자 마흔여덟 명과 미서훈자 네 명이 안장된 대구 동구 신암선열공원이 국립묘지 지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국립묘지 승격을 위한 법률 개정안이 국회 정무위 전체 회의를 통과했고 법안심사소위에서 여야 위원 전원 합의로 가결된 만큼 법사위와 본회의 통과가 무난할 전망입니다. 신암선열공원은 국내 최대 단일 독립유공자 집단묘역이지만 그동안 재정사정이 열악한 대구시가 관리를 맡다 보니 걸맞는 예우와 관리를 받지 못했습니다. 국립묘지로 승격되면 전국 호국보훈시설 가운데 최상위 국가시설로서 위상정립은 물론이고 국비 지원이 가능해집니다.
이번에 국립묘지가 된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역사적인 맥락에 있어 우리 영남 유림들이 항일 독립운동한 것에 대한 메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국립묘지는 현재 국립서울현충원과 대전현충원 등 여섯 곳이며 신암선열공원이 승격되면 일곱 번째 국립묘지가 됩니다. 이번 개정안 발의에는 대구 경북 여야 의원 스물다섯 명 전원이 참여해 지역 정치권에 강한 의지를 담았습니다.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육 개월 이내에 시행되기 때문에 계획대로 진행되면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신암선열공원의 국립묘지 승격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TBC 황상인입니다.